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로 김문수 경제사회노동위원장을 지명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이십, 삼십 대 시절 노동운동에 투신한 후 십오 대, 십육 대, 십칠 대 국회의원으로 선출됐으며 두 차례 경기도지사를 역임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노동계와 경총을 비롯한 사용자 단체, 국회와 노동 관련 학계, 언론계의 말씀을 늘 경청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과 김병환 금융위원장의 임명안도 재가했습니다.
팔레스타인 하마스 최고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의 암살로 중동 정세가 고조되면서 오 차 중동전쟁으로 확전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암살 배후로 지목된 이스라엘의 강경 대응을 예고하였습니다. 강인선 외교부 이 차관은 중동 정세 상황 점검회의를 주재하면서 우리 국민의 중동 여행 자제를 당부하였습니다. 또한 재외국민 안전을 위해 본부와 공관 간 상시 연락체계를 유지하고 레바논 등 위험 지역에 체류 중인 국민들의 출국을 권고했습니다.
운전기사가 없는 버스를 타고 다닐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차량 스스로 상황을 인지해 주행하는 융합형 레벨 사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자율주행 기술 개발 혁신 사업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정보통신기술 규제 샌드박스로 기업들의 실증 특례를 지정하는 등 데이터 활용 규제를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종호 장관은 자율주행 인공지능 성능 및 안전성 향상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전국 미분양 주택이 칠만 사천삼십칠 가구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경기 지역 미분양은 구천구백오십육 가구로 대구를 제치며 가장 미분양이 많은 지역이 됐는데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를 기록하며 다른 지역의 부동산 경기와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시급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장마가 물러가고 폭염이 이어지면서 다음 주에 올여름 최대 전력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산업계 휴가가 집중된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부터 조업률이 회복되면 전력 수요가 눈에 띄게 증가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칠월부터 누적된 폭염과 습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냉방 수요도 최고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산업부는 최남호 이 차관 주재로 전력 유관기관들과 긴급 현장 점검에 나서 전력 피크 주간의 수급 대응 방안을 재점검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